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을 하고 홍해를 건넌 뒤로부터는 참 평안한 그런 삶을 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생활이 아니었습니다. 물도 없죠. 먹을 것도 없죠. 제대로 쉴 곳도 없어서 낮에 그 태양은 왜 이렇게 뜨거운가요? 또 밤에 그 찬기는 얼마나 뼛속까지 들어오는 찬기였었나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스라엘 백성을 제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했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해서 추격하고 쫓아오는 이스라엘의 대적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꼽으라면 아말렉이라는 그런 대적입니다. 아말렉과 필연적인 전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 속에서 보면은 출애굽하여 광야에서 첫 번째 싸움을 하는데 바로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르비딤이란 곳에서 전쟁을 하는데 그때도 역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죠. 여호수아는 군대를 이끌고 이 전장에서 전투를 하고, 그리고 모세가 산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두 팔을 높이 들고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이 팔을 들고 기도하다가 너무나 힘이 드니까 팔이 점점 점점 내려가요. 근데 희한한 일이 벌어지거든요. 모세가 팔이 내려가면은 아말렉이 막 이기는 거예요. 다시 모세가 팔을 높이 치켜 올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이스라엘이 막 이기는 거예요. 희한한 현상이 벌어졌어요. 옆에 있었던 아론과 훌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야, 이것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이구나. 손을 높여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 그런 전쟁이구나. 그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모세를 돌을 놓고 그곳에 앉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한쪽에서는 아론이, 한쪽에서는 훌이 팔을 든든히 붙잡고 함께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팔이 해가 질 때까지 내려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고 이스라엘과 모세가 함께 그곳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하고 찬양하며 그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고 불렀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 여호와는 나의 깃발, 나의 싸움터에서 나를 이끄시는 분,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는 분이라는 그런 고백으로 여호와는 나의 깃발, 여호와 닛시라고 고백했습니다. 특별 기도회 동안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같이 불러보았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 안전함을 얻느니라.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이름으로 매일 아침 우리는 달려갔습니다. 이 마지막 밤에 우리가 달려갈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닛시, 우리의 깃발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인 것입니다. 오늘 이 전투를 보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구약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때는 옛날 사람들, 그것도 이스라엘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들이 아말렉과 싸웠던 아니면 다른 민족과 싸웠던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 싸움에서 이겼던지 졌던지 그것이 우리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데 무슨 연관이 있는가? 이런 질문하신 분들이 계세요. 연관이 있죠. 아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구약에 있는 이스라엘의 모든 이야기는요, 신약 성도들에게 있어서 그것이 예표가 되고 그림자가 됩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그 모든 메시지들, 이야기들이 신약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 영적인 메시지를 그곳에서 우리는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훈을 붙들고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성도들에게 아말렉이라는 그런 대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전투는 피할 수 없는 전투입니다. 이 전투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이야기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성도들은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절대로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나 아말렉과 싸우고 싶지 않아. 그래서 아말렉을 그냥 함께 두고 나는 살아갈 거야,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반드시 우리 안에 있는 이 아말렉, 그 대적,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그 대적과 우리는 싸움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말렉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아말렉은요, 육의 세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말렉의 할아버지가 누구예요? 에서예요. 에서. 팥죽 한 그릇, 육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영적으로 소중한 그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먹은 에서가 바로 아말렉의 조상이에요. 그의 후손들은 육의 사람들입니다. 땅의 것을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새로 태어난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공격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쫓아다니면서 이 영적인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아말렉 육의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 믿고 죄라는 그 홍해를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믿음의 광야의 길을 우리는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곳에서 우리는 말씀의 만나를 먹고 성령의 그 생수를 마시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반드시 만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아말렉 육의 세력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 우리들의 죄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옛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천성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쫓아다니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내 안에 있는 죄성이 바로 아말렉 육의 세력인 것입니다. 이 육의 세력과는 우리가 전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우리 안에 죄성을 품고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육의 세력을 여전히 품고 옛사람을 그대로 품고 우리가 세계를 걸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반드시 전쟁을 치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세상 사람들은 이런 영적 전쟁을 치릅니까? 아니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영적인 전쟁을 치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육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고 바라고 꿈꾸는 모든 것이 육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말렉과 친구예요. 친구끼리 왜 싸우겠어요? 아말렉이 건들지도 않습니다. 싸움을 걸어오지도 않아요. 왜? 너무나 한 곳을 보고 한 곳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같은 종족이기 때문에 그 안에는 영적인 전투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늘로부터 거듭나고 새 사람이 되고 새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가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이상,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된 이상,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난 이상, 영적인 이스라엘이 된 이상, 우리 안에 있는 이 아말렉, 죄성, 옛사람과는 도무지 같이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싸워야 되는 그런 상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적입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의 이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죄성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을 참 잘 알고 있어요. 옛사람이 죽지 않았다는 것을 참 잘 알고 있어요. 그 연약함을 끊임없이 우리를 그 연약함을 통해서 자극하고 유혹하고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거죠. 옛날 것들이 계속해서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은혜 받고 성령의 사람 되기 전에의 삶을 계속해서 그리워하게 하게 만드는 겁니다. 참지 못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먹어라 먹어라, 마셔라 마셔라, 화내라 화내라, 한숨 쉬어라 한숨 쉬어라, 절망하라 절망하라, 낙담하라 낙담하라, 불평하라 불평하라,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옛 사람을 그리워합니다. 구원받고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옛사람으로서 살아갔었던 그날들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아직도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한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면서 소경이 되었었던, 그래서 거렁뱅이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구걸하면서 먹고 살았었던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눈이 띄어졌어요. 그런데 탈무드에 아주 재미난 얘기가 있어요. 그 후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을까 보니까요, 이 눈이 띄어진 사람, 그전엔 구걸하면서 먹고 살았었던 그 삶에서 아무 일 안 하고도 먹고 살 수 있었어요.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서 던져준 그 동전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눈이 떠진 이상 자기가 벌어 먹어야 되거든요. 은혜를 입은 이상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삶이 호락호락합니까? 마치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건너갔었던 것처럼 힘든 나날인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 만나서 눈이 떠졌던 소경이 옛날을 그리워합니다. 옛날이 좋았지, 옛날이 좋았지. 포장마차에 앉아서 닭발에 소주 마셨을 때가 그렇게 좋았지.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런 생각을 끊임없이 사탄 마귀는 우리의 연약함을 공격하는 거예요. 유혹하는 거예요. 옛사람으로 돌아가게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을 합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는 물러서서는 안 돼요. 우리가 잠깐 넘어질 수는 있어요. 잠깐 유혹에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죄악이, 옛사람이 나의 주인이 되어서 또아리를 틀고 앉아 나의 인생을 좌우하게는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 좀 잘 믿으려고 하면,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고 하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려고 작심하면 반드시 아말렉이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우리의 옛 자아가, 옛사람이, 우리의 죄성이 반드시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그 싸움은 피할 수가 없는 싸움이에요. 여러분, 정면 승부하셔야 돼요. 반드시 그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영적인 메시지는 뭐냐면은, 아말렉과 이 필연적인 싸움에서 우리는 반드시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해야 된다는 겁니다. 완전히 진멸, 소멸시켜야 됩니다. 육의 세력 이 아말렉과 우리가 싸움을 하면서 철저하게 그 아말렉들을 죽이지 않으면은요, 아말렉이 나중에 우리를 잡습니다. 그 아말렉에게 우리가 잡혀 먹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그리고 많은 복을 내려주셨어요. 그러면서 한 전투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너무나 중대한 그런 명령을 내리십니다. 아말렉과의 전투였어요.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전투에서 내가 너를 도와주어서 너로 하여금 승리케 하리라. 내가 너의 깃발이 되어서 반드시 이 전투를 승리로 이끌어 주리라. 그런데 너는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있다.
그 아말렉에서 싸움에서 이기면은 너는 반드시 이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도 남기지 마라. 목소리 내는 모든 것들, 가축까지 다 진멸하라, 다 태워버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사울 왕이 그랬습니까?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살려 보냅니다. 그리고 자기가 차지했었던 그 전리품 다 진멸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아주 튼실한 거, 아주 기름기가 잘잘잘잘잘잘 흐르는 그런 양들, 소들 다 몰래 뒤로 갖고 가서 자기 걸로 꿀깍 삼켜버렸어요. 그 후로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아말렉이 괴롭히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마지막 그 순간까지 아말렉이 쫓아다녀요. 그리고요, 사울 왕이 누구에게 죽은지 아십니까? 자기가 살려 보냈었던 그 아말렉 사람에게 죽어요. 결국은 아말렉 사람에게 죽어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크게 패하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들과 한 전쟁터에서 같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이 사울은 자존심도 셌어요. 그래서 이 이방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기가 너무나 싫어서, 그것도 병사들에게 왕이 죽임을 당하는 것이 너무나 싫어서 자기 창으로 자기가 자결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창을 놓고 엎어졌지 않습니까? 엎어진 사울이 죽었어요? 죽지 않았어요. 자결을 했지만 실패를 했단 말이죠. 목숨이 붙어 있었어요. 목숨이 붙어 있어서 숨을 꼴깍꼴깍 쉬고 있는데 누가 지나가요? 자기가 옛날 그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했는데 그 말씀을 어기고 살려두었었던 아말렉의 한 병사가 지나가다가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사울을 그 자리에서 죽이는 거예요. 결국은 잡아먹히는 거예요. 결국 누구에게 죽습니까? 아말렉에게 죽었어요. 아말렉에게 죽었어요. 이것이 육의 세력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의 성품과 그 습성을 진멸해 놓지 않는다라면 결국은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만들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할 때, 믿음이 아주 뜨거울 때, 정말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우리 심령이 뜨거워질 때는 이 아말렉이 아주 꼬리를 딱 내리고 가만히 쥐죽은 듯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마음이 냉랭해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은혜가 점점 점점 사라질 때에 그때부터 아말렉이 이젠 고개를 탁 쳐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공격하기 시작해요. 때로는 우리가 큰 사건이나 어떤 큰 문제로 인해서 좌절할 때가 있어요. 그 믿음의 줄 하나 붙들고 숨이 꼴깍꼴깍, 이 영적인 그 생명이 꼴깍꼴깍 넘어갈 똥말똥하고 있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그때 결국 누가 그 생명줄을 끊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우리가 진멸하지 않은 그 아말렉이 끊는 거예요. 결국은 믿음을 놓게 만드는 거예요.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천성의 길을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세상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진멸하지 아니하는 그 아말렉이 우리를 잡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 영적인 싸움, 우리 안에 있는 이 아말렉, 우리의 옛사람, 우리의 죄성, 이거와의 싸움 속에서는요, 우리는 반드시 결판을 내야 돼요. 그냥 살려두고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미련을 가지고 그렇게 놓다가는 거기에 잡혀먹는 거예요. 제가 한 번은 심방을 갔어요. 젊은 부부의 집에 심방 가서 아이가 아마 초등학교 1학년 그리고 그 밑에 5살 뭐 이렇게 있었던 그런 집으로 기억을 해요. 우리 한소망교회 아니고 또 누군가 또 찾지 마시고 그 심방을 갔는데요. 이제 가서 예배를 딱 드렸는데 준비한 음식을 상을 이렇게 내오시더라고요. 내오는데 그 초등학교 1학년 되는 아이가 아빠한테 막 달려와요. 그리고 무릎에 폭 안기면서 앉으면서 아빠에게 얘기합니다. 아빠, 술 사와? 이럽니다. <laughs> 아빠, 술 사와? 보니까 평소에 하던 대로 상이 들어오고 막 손님들 막 와 있고 막 이러니까 당연히 뭐 술 사오는 줄 알고. 그러니까 이 아빠가 깜짝 놀라서, 집사님 깜짝 놀라서 아들의 입을 막 틀어막습니다. 틀어막고 엉덩이를 막 때리면서 방으로 집에 들어가, 방으로 들어가 막 이러면서 혼을 내는 거예요. 아빠가 혼을 내니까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자기는 할 말 했는데. 그러니까 아이가 막 울면서 자기 방으로 들어가면서 뭐라는지 아세요? 맨날 술 사오라며 이러면서 들어가요. 못 끊었어요. 못 끊었어. 못 끊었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술 먹는 예수님이, 예수님이 아니라 술 먹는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천국 갑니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술 먹는 예수 믿는 사람이 천국 간다. 예.
내리시고 지옥 간다 하면 손 들어보세요. 예, 참 잘 배우셨어요, 우리 한소망교회. 아, 천국 가죠. 구원과는 상관이 없어요. 술 마시는 거와 구원과는 상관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살아가면 돼요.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아가면 돼요. 구원과는 상관없는데, 그러나 성화에는 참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예수님 닮고 살아가는, 저는 그래요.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 안에 있는 성령과 술 채워서 살아가는 그 삶과 도무지 매치가 안 되는데요. 술 취해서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성령의 역사하심을 저는 경험하기가 참 어려웠던데요. 제 친구 중에 하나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술만 먹으면 교회 앞에 가서 그렇게 통곡하면서 통성기도를 해요. 주여 삼창하면서. 그런 사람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야, 저 친구는 참 희한하다. 어떻게 술만 먹고 술만 취하면 교회 가서 저렇게 통성기도를 하는가. 저는 참 희한하게 했는데, 어쨌든 보편적으로 봤을 때에 술 취하는 것과 성령 충만한 것이 양립할 수 없어요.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고 예수님 닮아가는 그 성화의 길을 걸어갈 때는 옛날 것을 정리해야 돼요. 끊어낼 거를 끊어내야 돼요. 그냥 조금 살려놓으면 안 돼요. 불쌍하다라고 그냥 내버려두고, 아, 참 그리웠던 시절이다라고 아름답게 포장해놔서 내 마음속 저쪽 구석에다 수서박아 놓으면 안 된단 말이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아말렉을 진멸하라 했어요. 소리내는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했어요. 사울을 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순간 그 다음부터 그의 인생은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온전히 붙들리는 인생이 아닌 거예요. 결국 그 믿음이 연약해져서 믿음의 끈 겨우 붙들고 생명줄 겨우 붙들고 살아갈 때에 숨이 꼴딱꼴딱 넘어가, 그래도 믿음 붙들고 생명 붙들고 있을 때에 그것을 끊어버리는 것은 자기가 살려둔 아말렉의 그 사람들이었단 말이죠. 옛사람을 벗어버리십시오. 옛 습관을 벗어버리십시오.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하늘로부터 거듭나고 성령의 사람 되었으면 성령님 붙들고 온전히 살아가십시오. 이 전쟁은요, 반드시 승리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진멸해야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겁니다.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다. 여호수아가 나가서 전투를 벌이고 그 안에서 칼을 휘두르면서 싸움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승리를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또 모세처럼 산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처럼 산에 올라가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는 것도 승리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나가서 싸우는 것도 필요하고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도 필요해요. 어떤 집사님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저는 나가서 열심히 말씀대로 살고 이 전쟁터 같은 삶 속에서 내가 열심히 벌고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기도는 내 아내가 한대. 그래서 자기는 안 한대요. 기도는 아내가 하고 자기는 앞에 나가서 열심히 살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잘못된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요, 열심히 싸우면서 동시에 두 팔 벌려서 아론과 훌처럼 모세처럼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두 가지 다 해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먼저 우리가 싸움에서 나가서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나서 그리고 홍해를 건널 때, 출애굽할 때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너희들은 가만히 보고만 있어라. 내가 구원하겠다. 내가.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것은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노예 생활했었던 이스라엘이 애굽을 빠져나오는 일, 그리고 그 홍해를 건너가는 일, 도무지 이스라엘로서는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전적인 내 은혜 없이는 너희들이 이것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가만히 있으라. 문 닫고 집에 들어가서 나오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홍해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내가 한다. 내가 땅을, 이 바다를 갈라서 이 바다를 육지처럼 걷게 하리라. 아무것도 시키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일단 홍해를 건너가고 나서 그곳에서 이제 만나를 먹고 메추리알을 먹고 반석에서 솟아나는 물을 마신 뒤로부터 이젠 대적과 그 싸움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가 싸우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나가 싸우라고. 아무것도 하지 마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나가 싸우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 예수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고백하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가만히 있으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시키시는 거예요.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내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신 거예요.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일단 예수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뒤로 우리는 매일 삶 가운데 하늘에서 내려오는 영적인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아가잖아요. 하나님의 양식, 이 만나 말씀을 먹고 살아가고, 그리고 성령의 그 샘솟듯이 솟아나는 그 물을, 그 생수를 마시면서 살아간 뒤로부터, 그 다음부터 아말렉과의 싸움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는 너희들이 싸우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옛 자아와 옛 사람과 너의 속에 아직 남아있는 그 죄성과 싸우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에요. 싸워야 돼요. 그것은 우리의 싸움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그 싸움의 승패를 가르는 것은 우리의 무기가 아니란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세가 달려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아론과 훌이 옆에서 중보하면서 기도합니다. 그 싸움의 승패를 가르는 것은 바로 기도였던 겁니다. 그 기도의 손이 내려갈 때에 이스라엘은 힘을 잃게 되었어요. 기도의 손을 높이 쳐 올릴 때 그때 이스라엘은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싸움의 승패를 갈라놓는 것은 우리들이 무기를 가지고 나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깃발, 여호와 닛시, 그 깃발을 흔들며 기도의 손을 높이 쳐 올릴 때에 바로 그때 싸움의 승패가 좌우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가장들이 많이 와 있어요. 우리 아버지들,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손을 높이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의 손을 높이 들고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어머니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기도의 손을 높이 드시기 바랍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그 깃발이 내리지 않는 이상 이 싸움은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기도의 깃발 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머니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의 깃발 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로 자녀들이 살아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의 손을 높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내 나라 내 민족이 살아납니다. 내 나라 내 민족이 일어섭니다. 내 나라 내 민족이 승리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손을 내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십니다. 싸움을 이기시는 분이십니다. 전쟁터에서 우리보다 앞서 나가신 분이십니다. 그 싸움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매일 아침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 안전함을 얻느니라. 우리는 아침마다 여호와의 이름에, 그 이름, 견고한 망대와 같은 이름에 우리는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 마지막에, 이 밤에 다시 한번 초대합니다. 여호와 닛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나의 승리의 깃발. 이 밤에 기도의 손을 높이 들고 우리 자녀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사업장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목장을 위해서, 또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여호와 닛시, 주님 여호와 하나님의 그 깃발이 펄럭펄럭이며 승리의 소식을 가져올 때까지 우리 절대로 기도를 포기하지 맙시다.